설훈 의원이신데 설화인데 오늘 뭐 그런 얘기 하셨다면서요?
오늘이 아니고요. 이제 어제 라디오 인터뷰 통해서 그 천안함 북한 소행이라는 거를 이제 믿고 싶지는 않다 이런 발언 때문에 오늘은 새누리당에서 또 논평을 내서 교육, 네.
어저께. 예, 예. 예. 한번 들어볼까요? 예, 한번 어떤 얘기 하셨는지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들어보시죠.
아니라고 지금 주장하는 사람들도 있잖아. 북쪽이 아 우리가 했습니다라고 사과를 한다든지 이런 뒤에 그거 얘기가 교과서에 실려야지.
저희도 제가 제일 황당했던 게 북쪽이 저희가 천안함 폭침시켰어요. 아주 미안해요. 라고 하면 그때 교과서에 실어라라는 게 말이 북한이 그럴 사람들입니까? 아니 진짜 참 당황스러운데요.
아니, 설훈 의원이 이런 얘기 했다는 게 뭐 새삼스러운 얘기는 아닌데, 이른바 이제 새정치연합 내에서 이른바 합리적 의심이라는 그 이름 하에 북한이 아닐 것이다라고 판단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죠.
근데 이거
많이 있는 것이고, 그리고 대북 규탄 결의안에서 그 서명을 안 했던 설훈 분이 아직 의원으로 있지 않습니까?
예.
있기 때문에 문제는 뭔가 하면 설훈 의원이 뭐 이런 형태의 발언을 했다는 것은 본인 소신일 수도 있고 새삼스러운 얘기는 아닌데, 지금 당대표 문재인 대표가 우리가 오른쪽으로 가야 삽니다. 그러니까 마늘과 쑥, 마늘은 경제, 쑥은 안보.
아,
이 두 개를 먹고 100일만 인간이 된다.
예.
오른쪽 고지로 갑시다 해서 사단장, 문재인 사단장이 오른쪽으로 공격 앞으로 딱 했는데 막상 가고 보니까 혼자만 고지에서 있는 겁니다.
아,
사단 부대원이 한 명도 안 따라와요, 지금.
예.
이게 지금 야권이 갖고 있는 굉장한 딜레마이기도 하다, 이렇게 봅니다.
야.
그 설훈 의원에 대한 해석은 저도
이게 한번 보시죠. 근데 저는 2012년도, 2002년도였죠.
2년이었죠. 예.
이회창 불법 자금.
예. 예.
근데 20만 달러 받았다라는 얘기를 했는데 사실이 아니었지 않습니까?
유죄 판결을 받았죠. 그렇죠.
네, 그렇죠.
거짓으로 판결이 나서 설훈 의원이 법적인 처벌을 받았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2014년도에는 지난해죠. 박근혜 대통령.
네, 작년에 이제 청와대에서 7시간 동안 뭐 했나 이제 이른바 박 대통령 연애 발언으로 논란을 빚기도 했고요.
예.
그다음에 한국관광공사 이제 국정감사 때 당시에 이제 79살이었던 자니윤 감사를 대상으로 79세면 쉬어야지 왜 일하나 이런 발언으로도 논란을 빚기도 했고요.
자니요.
뭐
아니 본인 이런 게 이런 의원님들의 본인 소신입니까? 아니면은 뭐 이런 얘기를 통해서 뭐 존재감을 드러내는.
저는 이게 정치적 계산이 일정 정도 깔려 있다고 보는 것이, 지난번 그 야당 전당대회를 보면 정청래 의원이 당원대의원에서 표를 거의 못 얻었습니다.
예.
그런데 2등 했죠. 아, 3등으로 최고위원이 됐는데 그 여론조사에서
예.
여론조사 2등 했죠.
압도적으로 1등 했어요.
압도적. 예, 예.
예.
여론조사에 응하는 사람이 누구겠습니까? 이른바 이제 소위 그 새정치연합 내의 좌파 그룹, 예, 그 안에서 이른바 이제 집토끼들에서 지원을 받는 것이죠.
극좌, 그 안에서는 극좌에 가까운. 예.
그렇기 때문에 설훈 의원도 그런 측면에서 정치적 계산이 전혀 안 깔려 있다라고 볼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저는요, 설훈 의원 만날 때마다 깜짝깜짝 놀란 게 본인이 소신이 너무 뚜렷하시거든요. 그래서 왜 7시간 동안 뭐 했나, 이거 연애 발언 굉장히 불쾌하게 생각한다 얘기를 하면은 설훈 의원은 이렇게 반박을 하더라고요.
아, 뭐라고요?
아니, 야당 중진이 박근혜 대통령 연애라는 거는 거짓말이다. 이렇게 연애 안 했다고 내가 인정까지 해줘서 박 대통령 도와준 건데 왜 이걸 불쾌해하느냐.
근데 그거는 정말 견강부회인 게 예를 들어서 그 뭐 자기 하고 싶은 말을 다 합니다.
이렇게 반박을 하는 거예요. 네.
예를 들어 이은우 부장이 뭐 예를 들어서 뭐 말도 안 되는 얘기를 음해성 얘기를 쭉 하고 난 뒤에 나는 안 그렇게 생각하는데 항간에 그런 얘기가 있다면 방송에 나와서 이은우 부장이 예를 들어 어제 저녁에 강남 뭐 룸사롱에서 술 어떤 소문이 있는데 난 절대 이 사람이 이럴 사람이 아니다.
예.
그건 맞다는 얘기입니까? 아니다는 얘기입니까?
네, 거기까지만 얘기하시고.
화법이 계속 그런 식이죠, 사실은.
<laughs> 그러니까 이 설훈 의원이 저는 굉장히 소신이 강한 의원입니다. 아주 소신이 강합니다.
예. 예.
이번에 천안함 얘기도 그렇고 논리적으로 따지면 설훈 의원이 갖고 있는 근거는 확실합니다. 있을 수 있는 얘기죠. 충분히 할 수 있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발언 자체가 미치는 정치적인 파장, 설훈 의원도 그냥 실언하는 것이 아니라 정치적으로 판단하고 하는 겁니다.
아, 정치적 판단하고 합니까?
소신이고.
예.
근데 이것이 이제 정치적으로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인가에 대한 판단이 좀 부족하다 보니까 설화가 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천안함 문제도 아니, 대한민국에서 국방부 발표 믿지 않는 사람 굉장히 많습니다. 굉장히 많습니다.
예.
그것도 다 믿어야 된다는 이유도 없는 것이고, 그건 본인 판단이라고 하더라도 마침 문재인 대표가 쑥과 마늘을 통해 가지고 안보 정당으로 거듭나고 있는 이 상황에서 저 얘기가 어떤 정치적인 효과를 만들어낼 것인가에 대한 조금만 고민하면은 할 필요가 없는 얘기는 안 하는 것도 괜찮거든요.
예. 박사님, 천안함 가보셨습니까, 혹시?
좀 못 가봤습니다. 네, 네.
설훈 의원은 가보셨는지 모르겠고, 소장님 가보셨습니까?
저는 못 가봤습니다.
제가 지난주에 가보니까 이런 무슨 내부 폭발설 이런 얘기가 초등학생이어도 정부 발표가 맞다는 게 믿겨지거든요.
그렇다 하더라고요. 그죠? 가보면 다르다고 그러더라고요.
설훈 의원께서는 다녀오셨는지는 모르겠네요. 그런데 아까 했던 얘기, 설훈 의원이 박근혜 대통령 관련해서 했던 얘기 한번 들어봤으면 좋겠는데요. 얘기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청와대에서 7시간 더 뭐 했나 이 얘기입니다. 뭐 대통령이 연애했다는 얘기 거짓말이라고 생각합니다. 문제는 그게 아니라면 더 심각한 게 있습니다.
이 화법이 그런 겁니까?
그렇죠. 매번 그렇죠.
함부로 발설하기 애매하고 위험한 대통령 연애라는 말을 꺼내놓고 아니라고 믿는다.
그러니까 일본 말에 갑자기 생각한 일본 단어 중에 속마음이 있고 겉마음이 있는 거 아닙니까?
예, 예.
그러니까 하고 싶은 주장을 다 해놓고 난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게 정치인이 할 수 있는 화법은 아니죠.
아, 화법은 아니다. 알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그 얘기 한번 해보죠. 이분이 한 말 중에 가장 그게 노인 발언입니다.
네.
예, 자니윤 79세 그 얘기.
네.
그런 부분은 정말 치명적이지 않습니까?
근데 그것도 논리적으로는 저는 맞다고 봅니다. 아니, 공무원이 정년 연장이 있지 않습니까? 정년제도가. 정년제도에 비춰볼 때라고 얘기를 했어요.
예.
정년제도에 비춰볼 때. 정년제도가 왜 있습니까? 그러니까 정년제도에 비춰볼 때 79세 나이가 많은 나이다. 집에 쉬라고 한 것 아니냐.
예.
정년제도 볼 때. 그러니까 앞에 그 빼버리면 뒤에 거는 굉장히 괘씸한 얘기나 논리적으로 맞지만은 그러나 듣는 사람 입장에서 보면은 앞에 정년보다는 뭐 79세 다 집에 가라고? 이렇게 말이 들을 수가 있으니까.
게다가요. 아니 새정치민주연합에 뭐 그때 문희상 당시 비대위원장 박지원 의원 저보다 70대 이상이었고 아주 왕성하게 활동을 하고 있는데 그런 발언을 해서 그러면 이렇게 열심히 일하는 새정치민주연합 그 중진 의원들은 뭐냐 뭐 이런 얘기도.
저는. 네.